예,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물건은 요 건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2억 8천만 원 희망 가격입니다. 용도로서는 한동 전체 사무실, 점포, 창고, 1층에 차를 세울 수 있을 정도니까 그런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위치는 동경도 아다치구 센주 나까쪼입니다. 센주 나까쪼. 예, 교통편이 참 좋습니다. 기타센주 역에서 가까웁니다. 한 걸어서 한 5분 거리입니다. 5분 거리. 5분 거리입니다. 일단 교통편은 조반센, 우에노 도쿄 라인, 히비야센, 치요다센, 츠쿠바 익스프레스센, 도부 이세사키센 이 다 통과하는 선은 기타센주 역에서 걸어서 6분, 5분 정도입니다. 뒤에 건물들이 환경이 이렇습니다. 요 차는 충분히 통과할 수 있고, 보니까 건물 보니까 세트박스 약간 확장됐네요. 일단 건축 연도는 1998년도입니다. 땅 면적은 60.67평입니다. 60.67평. 건축 면적은 111.04평입니다. 111.04평. 철골 4층입니다. 철골 구조로. 2022년도 8월에 옥상이 방수를 했고 외벽도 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깨끗합니다. 네. 막 깨끗하죠. 4층 건물입니다. 자사 빌딩으로는 참 최적이라고 봅니다. 예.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예. 공실이고 엘리베이터. 단지 좋은 거는 위치가 기타센주 역에서 가깝다는 거, 6분 정도 거리. 자, 여기는 도로망은 앞에는 12층 이상 되는 맨션도 있고 일방통행입니다. 일방통행. 6m 이상 되네요. 일방통행입니다. 4층 건물이고 쭉 가시면 이제 주변 환경들, 건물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상점가에 위치하고 있는데 물류하는 업체가 사기에는 좋은 건물이라고 봅니다. 그것도 규모에 따라서 다르겠죠.
근데 주위에 이런 것들은 이제 건물 좀 오래됐고, 왼쪽에는 이제 한국 가게가 오늘 촬영하는 날짜가 일요일이라서 쉬는 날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직 재건축해야 될 목조집들 아직 혼재하고 있고, 요런 분위기, 기타센주, 동경이 다 분위기가 같지는 않습니다. 주택가도 건물도 한국도 그렇죠. 그런 점에서 주변 환경, 건물 위치하고 있는 저런 12층 이상 된 맨션도 존재하고 있고, 이런 것들도 단독주택들 3층 이하의 건물들, 부동산을 사는 것도 좋지만 그 주위의 환경, 요거는 인도 네팔 가게 식당입니다. 요새 지금 촬영 시기가 1월 29일이니까 2023년. 요새 인도 네팔 사람들이 가게들이 부쩍 늘어났습니다. 오늘 왼쪽에는 근대식 건물이지만 현대식 건물이지만 요거는 목조집 한번 재건축해야 될 정도의 건물이고, 이거는 맨션이고, 요렇게 또 도로 하나 사이에 두고도 이렇게 혼재하네요. 거의 요런 것들을 목조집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 단독주택들. 자, 그때 요까지는 재건축 되는데, 건축돼 가지고 되는데, 더 나가면 이제 2m 이내는 재건축이 안 되죠. 리폼 해야 되니까 재건축 하려면 땅을 또 setback 해야 되고, 요런 문제도, 요런 것도 요까지가 아마 재건축 됐고, 여기부터는 이제 재건축 하려면 땅을 또 뒤로 물러나 가지고 건축을 해야 되겠죠. 사람하고 자전거 다닐 정도의 폭이네요. 예. 요 앞에 정면은 이제 벤또, 도시락 가게, 벤또. 거의 다 일방통행이고, 도로 폭이 좁으니까 왼쪽은 우체국이 있고, 우체국 마크입니다. 요런데 이자카입니다. 저 멀리 보시면 이제 막 20층 이상 된 건물 지어졌고, 왼쪽은 고층 건물도 있고 오른쪽은 이제 단독주택들. 요거는 3층 정도의 건물은 오너가 직접 관리하는 형태의 작은 소형 맨션이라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스나크 술집들. 제일 좋은 거는 이 건물을, 이 소개자 물건이 기타센주역에서 6분 거리고 아라카와구 아다치구 중에서도 기타센주까지가 아라카와로 강을 넘게 되면 값이 땅값하고 건물값이 많이 차이 납니다. 정면에 보이는 건 대학교입니다. 동경예대 건물입니다. 저 다리 같은 데가 철길입니다. 철길. 지금 전철 지나가고 그죠. 저기 이제 기타센주, 아까 말씀드렸던 선로, 막 기타센주역하고 미나미센주역 사이를 지나가는 전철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게 동경예대 건물이고 저 앞에는 큰 빌딩이 있네요. 막 요런 분위기의 물건이 존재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2억 8천만 원입니다. 막 기타센주가 아다치구 중에는 그래도 제일 번화가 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경 아다치구 한 40층 정도 되네요. 저 건물은. 예. 저기 가서 신호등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기타센주 역으로 가는 방향이고, 막 쭉 직진하게 되면 왕복 한 7차선, 6차선 이상 되는 용고선 국도가 나옵니다. 걸어서 갈 수 있는 한 3분 정도 거리입니다. 막 4호선이 교통량이 제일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동경 안에 국도 중에도. 저 아까 철로고 저 정면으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기타센주역이 나오고 저기 정면으로 가면 4호선이 나옵니다. 국도 4호선이 나옵니다. 막 이렇게 일방통행으로 가면 처음 출발했던 건물 나오고 2억 8천만 원, 그 전체 주변 환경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왼쪽은 이제 조그만 데도 동전 넣는 주차장, 차 두 대 넣을 수 있는 하루 세워도 2,200원. 요건 한 14층 정도 되네요. 맨션. 최근에 지은 건물이네요.
요거는 시속 30km 이하로 달리는 표시입니다. 주택가라서. 일본은 특이하게 자전거 많이 타고 다닙니다. 한국처럼 산지가 없기 때문에 원래 자전거, 요새는 여자들은 전동 자전거 많이 타고 옵니다. 왼쪽은 네팔, 인도 카레 가게입니다. 예. 요런 환경에 있는 건물이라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구매자라 구매한다는 입장에서 보시면 이 건물의 가치, 용도 어떻게 할 건가, 가격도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에는 아까 보셨던 한국 가정요리 겸 삼겹살 사진이 있네요. 왼쪽은 동전 넣는 주차장 있고, 예, 왼쪽 두 번째 보이는 건물이 처음 보셨던 2억 8천만에 소개하자고 하는 건물입니다. 예. 2022년 8월 달에 옥상 방수하고 외장 방수는 마쳤기 때문에 깨끗하다고 봅니다. 예, 4층 건물입니다.